자, 반갑습니다. 카카오 주주님들, 제갈량입니다. 자, 카카오가 지금 현재 7월부터 현재까지 여러분들 어떤 형태가 지금 나타나고 있죠? 우리 초보자님들 잘 보시게 되면이, 자, 이 네모 박스 안에 지금 주가가 갇혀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도 지금 여러분들 네모 박스를 좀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카카오가 만약에 주가가 빠졌을 때, 그죠? 여기 하단을 여러분들 이탈하면, 그죠? 여기 밑에 하단에서 여러분들 다시 되돌려 줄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상승하면은 이 가격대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뭘 해주고 있죠? 저항, 오르지 못하게 여러분들 저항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럼 내가 팔아야 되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절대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카카오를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구간에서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털린다. 근데 자, 이 패턴이 비슷하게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이 패턴이 비슷하게 나온 종목이 있어요. 그게 어디서 나왔냐? 자, 바로 대한전선에서 여러분들 나왔어요. 대한전선에서. 자, 대한전선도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죠. 뭔가 이제 굉장히 답답한 흐름을 만들어 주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한 번에 여러분들 밀어 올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여기 제가 네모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네모. 자, 여기서 어떤 흐름이 나온지 딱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안에 여러분들 갇혀 있다가 여러분들 돌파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죠? 갇혀 있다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요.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쭉쭉쭉쭉 밀어 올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뭘 기다려야겠어요? 카카오 또한 여러분들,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네모 박스를 좀 만들고 있는데, 자, 여기 안에서, 그죠? 또 다른 네모가 만들어졌고요. 자, 요거 돌파한다 했을 때는 여러분들 비중을 늘리거나 신규 매수 들어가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움직임이 너무나도 여러분들 지금 현재 답답한 박스 구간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냥 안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상승하는 종목들로 눈길이 가서 그냥 소외감이 좀 느껴지실 뿐이겠지만, 예, 무조건 갑니다. 자, 카카오톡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대부분이 여러분들 카카오톡을 씁니다. 저도 쓰고 있고요. 제 지인들도 쓰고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됐습니다. 제 지인들 중에 이탈한 사람이 없어요. 이탈자가 물론 있긴 있습니다. 업데이트하고 나서. 그죠? 물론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만큼 차지를 하냐. 진짜 이제 카카오의 이 기업이 흔들릴 정도로 여러분들 이탈자가 많이 생겼느냐? 아니잖아요. 그죠? 아닙니다. 걱정할 게 없어요. 즉 카카오는 여러분들께서 시간만 조금만 더 버텨주면이, 그죠? 다시 여러분들 이 상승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이제 새로운 상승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걸 기다리시면 돼요. 아, 나 카카오에 지금 비중 한 한 70%, 80% 정도 들어가 있는데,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비중을 50% 이상 가지고 있을 이유는 없어요. 카카오를. 만약에 카카오에 대한 비중이 50% 넘어선 상태다, 막 70%, 80% 가지고 있다. 그러면 50% 이하로 여러분들 줄이세요. 한 20%, 30% 여러분들 줄이면 돼요. 언제 줄이느냐? 여러분들이 수익권에 진입했을 때. 기다리기 지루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내가 주식시장에서 소외받지 않고 계속적으로 남들과 비슷하거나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분산 투자가 진행이 돼야겠죠. 만약 카카오 비중 50% 있다. 그럼 한 20%에서 30% 정도는 여러분들 단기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제가 이제 종목을 매수할 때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준비한 이 종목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실제로 보게 되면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이제 어떠한 비슷한 패턴을 좀 갖고 있어요. 요건 제가 캡처해 놓은 자료인데 무슨 패턴이냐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뜹니다. 세력 신호가 떠요. 세력 신호가 뭐예요? 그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세력 신호가 뭐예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주가가 여러분들 자, 상승하고 눌러주고 상승하고 눌러주고 상승하고, 그쵸? 요런 패턴을 가지잖아요. 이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 상승하는 초입 구간에서 나타나는 게 여러분들 바로 세력 신호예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쵸? 이상하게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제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이거 안 합니다. 왜? 이때 매수하면은 내가 사는 이 주식이요. 이 구간에서 내가 사는 주식이, 자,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나가는, 그쵸? 그 물량을 내가 사는 거예요. 이거 안 좋아요. 근데 이때 여러분도 우리가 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사주면서 주가를 올리고요. 개인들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팝니다. 신기하게도. 그러다가 여러분들 더 올라가니까 어때요? 여기서 또 개인들이 진입하죠. 그러다가 빠지니까 개인들이 여기서 막 삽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개인들이 막 살 때 기관과 외국인이 또 물량을 계속적으로 개인한테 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기관과 외국인이 또 주가를 막 끌어올려요. 개인들이 막 팔아요. 개인들은 이상하게 여러분들 짧게 짧게 가져갑니다. 수익을. 그래서 큰 돈을 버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 근데 제가 이 방법을 써보니까, 자, 요거를 내가 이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또는 이 파동 구간을 전체로 내가 이제 여러분들 요걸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20년도 코로나 때부터 아, 이거 저점에서 돌려줄 때 내가 따로 뭔가 신경 안 쓰고 그냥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랬더니 자, 이거 테스트 기간에 한 3년 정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제가 작년부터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저는 종목 찾기가 굉장히 쉬워요. 왜냐면이, 자, 제가 이 뭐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게 뭐냐면이 이 조건 검색식이에요. 조건 검색식에서 제가 이제 어떠한 수식값을 걸어가지고 세력에 진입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려놨습니다. 많이 뜨면 하루에 여러분들 한 20개에서 30개, 적게 뜨면은 한 10개 이하 이렇게 뜨는데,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이 나와요. 그러면 시장에 2,500여 개의 종목들 중에서, 그죠? 한번 걸러내고 여기서 여러분들 저는 종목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매수를 하는 종목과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달라야 돼요. 왜? 선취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 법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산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똑같이 자, 세력 신호가 포착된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죠. 그죠? 제가 이틀 전에는 셀트리온 드렸고요, 영상에서. 그리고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 이뮨온시아를 드렸습니다. 자, 셀트리온 흐름을 보게 되면이, 그죠? 세력 신호 포착되고 이틀 전에 드렸어요. 요날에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하죠. 이뮨온시아도 볼게요. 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도 그랬고요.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그랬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 드릴 종목이 DR텍이에요. 자, 이 DR텍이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의료기기 회사인데 오늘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DR텍도 오늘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혼자서 하실 수 있으면은 혼자 한번 해보세요. 혼자 한번 해보시고, 자, 혼자서 좀 무리다 싶으신 분들은 따로 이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여러분들 손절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자, 010-7676-4223 여기로 여러분들 DR텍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종목은 매일매일 나와요. 그래서 세력 종목들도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 세력 종목 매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숫자 1 요거 지워도 되겠죠? 그죠? DR텍만 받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7676-4223, 세력 종목 매일 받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숫자 1 남겨주시면 DR텍과 DR텍에 대한, 그죠? 매수 매도 손절가 같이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카카오를 보유하면서 여러분들 뭐 답답해하지 마시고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종목으로 수익을 좀 보면서 여러분들 운영하게 되면이 여러분들의 이 멘탈 관리에도 도움이 많이 돼요. 멘탈 관리에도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 드리는 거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그죠? 무료로 종목 드리는 건 쉽습니다. 쉬워요. 여기서 골라서 하나 드리면 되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잘 따라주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대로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카카오는 매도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주가가 여러분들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이 또 좋은 소식 나옵니다. 좋은 소식 좀 깔려 있어요. 깔려 있는데 아직 이제, 그쵸? 이 담당자가 요거를 유출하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유출하지 않고 있다. 그럼 언제 유출을 할 건데? 주가가 분위기 좋을 때 여러분들 유출을 해야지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사람들이 더 붙을 거잖아요. 그럼 주가가 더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걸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좀 노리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뭐 카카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좀 보유를 좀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내년 시장도 잘 봐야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증권사에서 이제 내년 코스피 전망치가 나오고 있어요. 7,500도 있고요. 4,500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하는 없어요. 그럼 적어도 지금 현재 이제 코스피가 이제 4,000대잖아요. 4,000대 초반이잖아요. 보게 되면이 코스피가 4,011이네요. 그죠? 4,011. 4,011인데 여기서 500이 더 올라간다? 그쵸? 500이 더 올라가려면 여기 이제 환율이 있죠. 환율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빠져줘야 돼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뭐 단기 채권 시장으로 좀 자금이 좀 많이 쏠리고 있는 부분이라서 지금 기업들도 이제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달러가 들어온 거를 지금 원화로 안 바꾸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달러를 원화로 바꿀 경우에 국내에 이제 달러가 좀 쌓이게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환율을 안정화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이 만약에 내년에 뭐 4,500에서 7,500억, 500을 지금 전망하고 있으면 우리가 내년에 준비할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에 대한 부분을 살펴봐야 돼요. 자, 내년에 뭐가 갈까요? 저는 그죠? 인공지능과 관련된 종목들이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 전기입니다. 전력이에요. 전력인데, 자, 이 전력을 또 정부에서 어떤 부분으로 또 친환경적인 부분으로 좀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본다면 아직 정부에서 노출을 안 시킨 게 있어요. 살짝 여러분들 정부에서 언급을 한 게 있어요. 자, 요거 제가 여러분들 풀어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남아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이 성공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300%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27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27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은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1400%가 상승했어요. 자, 이 APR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400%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680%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APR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1400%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300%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7676-4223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300만 원이 되고 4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7676-4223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